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선집입니다. 살다 보면 정말 어려운 선택의 순간들이 있잖아요. 마음으로는 이걸 하고 싶은데 현실은 저걸 해야 한다고 말하는 그런 순간들. 드라마 서초동 9화와 10화는 바로 그런 우리 변호사들의 이야기였어요. 각자 용기 내서 한 걸음씩 내디뎠는데 세상은 생각보다 훨씬 차갑더라고요. 오늘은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들여다보면서 우리도 한 번쯤 겪어봤을 그 마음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임신 중 입덧과 부종으로 힘든 배문정. 몸은 분명 신호를 보내는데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일을 향해 있습니다. 대표 나경민은 자문 위주로 업무를 조정해주지만 문정은 오히려 송사에 나서겠다고 의지를 밝히죠. 그녀에게 자문은 배려가 아니라 배제처럼 느껴졌던 겁니다. 직장에서의 배려가 때로는 능력을 의심받는 느낌으로 다가올 때가 있죠. 특히 임신한 여성에게 힘든 일은 빼고 편한 일만 시키자는 선의가 오히려 소외감을 줄 수 있다는 현실적인 묘사였습니다. 결국 맡게 된 사건은 떡볶이 레시피 도용 사건. 특허도 없고 영업비밀도 인정받지 못한 상황에서 문정은 인테리어, 메뉴판, 손글씨까지 베낀 정황을 집요하게 추적합니다. 결국 승소. 그리고 남편 지석에게 털어놓죠. 미안해. 나 이 일 너무 재밌어. 출산이고 육아고 뭐가 어떻게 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일하면서 고민해보려고. 이 대사는 정말 많은 워킹맘들의 마음을 대변했을 것 같아요. 일과 가정 사이에서 죄책감 아닌 죄책감을 느껴야 하는 여성들. 일을 사랑하는 나 자신이 나쁜 엄마가 되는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 말이에요. 특히 미안해라는 첫마디가 가슴을 찡하게 합니다. 지석은 그 말에 하고 싶은 대로 해. 나는 맞춰줄 수 있어. 라고 말하며 문정의 마음을 지지해줍니다. 지석의 나는 맞춰줄 수 있어는 진짜 파트너십의 모습이네요. 상대방의 꿈을 지지하기 위해 자신이 유연해지겠다는 의지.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부부가 얼마나 될까요? 이 장면은 누군가의 인생을 함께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조용히 말해주는 순간이었죠. 수습생들과의 교류 속에서 가르침의 즐거움을 발견한 하상기. 김유진 대표는 그에게 박사과정을 추천하고 상기는 모교를 찾아가 상담까지 받습니다. 하지만 교수 임용은 전업 연구자에게 우선권이 있다는 현실. 30대 중후반이 되어서야 진짜 하고 싶은 일을 발견했을 때의 그 복잡한 마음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기엔 너무 늦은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 말이에요. 가르치는 일이 즐거웠지만 결국 상기는 결심합니다. 지금은 아니라고. 그 말에는 아픈 어머니를 보며 깨달은 현실, 감당해야 할 책임, 그리고 아직 준비되지 않은 마음이 담겨 있었죠. 만년필을 든 손끝엔 미련이, 고개 숙인 모습엔 씁쓸함이 서려 있었지만 그 역시도 하나의 용기였습니다. 지금은 아니다라는 말이 때로는 영원히 안 된다와 같게 느껴질 때가 있죠. 특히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입장에서는 꿈을 포기하는 것도 어떤 의미에서는 성숙한 선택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보이스피싱 사건의 도미경.
유죄 판결에 벌금을 내지 못해 구치소에 수감된 그녀를 보며 창원은 무력감을 느낍니다. 변호사란 무엇인가? 그는 회의에 빠지죠. 그러던 중 살인미수 가해자 사건이 들어옵니다. 최선을 다했는데도 의뢰인이 좋지 않은 결과를 맞을 때의 무력감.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내가 하는 일이 정말 의미가 있나 하고 회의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아이를 직접 만나본 창원. 소년에게 반성한다고 하면 형량이 줄어든다고 현실적인 조언을 했는데 아이는 말합니다. 반성 안 해요. 잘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나쁜 마음 먹고 나쁜 짓 한 건 맞아요. 그래도 벌은 받아야죠. 창원은 이 말에 크게 감동했어요. 반성이라는 말이 감형수단이 아닌 진심을 전할 수 있는 언어라는 걸 깨달은 창원. 그래서 소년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고 정당방위를 주장하기로 마음먹죠. 비록 이 사건이 마지막이 될지라도 진심을 다하겠다는 그의 모습에서 자신만의 신념을 찾는 감동적인 순간을 봤어요. 아이의 솔직한 고백이 오히려 어른들보다 성숙해 보여서 마음이 아팠어요. 벌은 받아야죠라는 말에서 진정한 책임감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10화에서 문정은 복통으로 병원에 실려가고 이후 사무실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채용 공고가 올라간 걸 알고 나경민 대표에게 저보고 나가라는 거냐며 따집니다. 출산을 앞둔 직원의 퇴사를 기정사실로 여기는 조직의 분위기. 이 시대 워킹맘이 겪는 불안과 분노가 그대로 전해지는 순간이었죠. 임신 퇴사 수순이라고 당연시하는 직장 문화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죠. 문정의 분노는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수많은 직장 여성들이 겪는 구조적 차별에 대한 것이었어요. 한편 안주영은 자살한 가장의 유가족을 위한 보험사 소송을 맡으려 하지만 나경민 대표는 수임료가 더 높은 보험회사 측을 변호하라고 지시합니다. 결국 주영은 불편한 마음을 안고 보험회사 측을 대변하게 되죠. 이 장면은 정의와 생계, 윤리와 현실의 갈등이 얼마나 복잡한지를 보여줍니다. 회사원이라면 누구나 겪어봤을 딜레마죠. 내 양심과 회사의 방침이 충돌할 때의 그 답답함. 특히 돈 vs 정의 사이에서 갈등하는 주영의 모습이 너무 현실적이었어요. 희진은 20년 전 연락 끊긴 친부의 빚을 상속받을 위기에 놓인 자매를 상담합니다. 단순히 상속 포기를 택할 경우 어린 이복동생에게 빚이 전가된다는 걸 알게 된 희지. 정윤 대표는 감정을 거들아 조언하지만 희지는 현실과 윤리 사이에서 고민한 끝에 자매와 동생 모두를 지킬 수 있는 길을 찾아냅니다. 절차는 복잡하지만 실질적인 해결책인 한정 승인을 제안합니다. 이게 진짜 멋있더라고요. 무조건 감정적으로만 공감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더 똑똑한 방법을 찾아내는 거잖아요. 법적 지식과 인간적 따뜻함이 만났을 때 나오는 최고의 결과였어요. 서초동 9화와 10화는 우리 모두가 겪는 갈림길의 이야기였습니다. 일과 가정, 이상과 현실, 책임과 두려움. 정답은 없지만 그럼에도 어쏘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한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특히 이번 회차에서 인상적이었던 것은 각자의 선택이 누군가에게는 포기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용기였다는 점입니다. 문정의 일에 대한 열정, 상기의 현실적 판단, 창원의 정의에 대한 고민, 희지의 따뜻한 해결책. 모두 다른 모습이지만 각자 나름의 최선이었죠. 우리 모두 완벽한 선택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순간 최선을 다해 고민하고 결정하는 것, 그리고 그 결과에 책임지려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짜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 아닐까요? 이들의 용기 있는 선택이 시청자들에게도 잔잔한 울림을 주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장면에서 가장 공감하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번 리뷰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화에서는 또 어떤 선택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복선집이었습니다.